최근에 텔레비를 통해 신문을 통해서 등장하는 이장림이라고 하는 사람 보십시오. 책 몇 권 써가지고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피해를 주었습니까? 가정을 파괴하고 직장에 쫓겨나게 하고 사회에서 이제는 더 이상 적응할 수 없는 정신병자로 만들어가지고 수많은 사람의 인생을 망쳐놓은 장본인. 그 사람이 자기는 휴거도 안 믿고 10월 28일 날 재림하는 것도 안 믿어요. 안 믿어요. 믿을 리가 없죠. 그러니까 매덕되는 집을 짓고 살지요. 이제 한 달밖에 안 남았는데 집이 무슨 소용이 있어요? 왜 한 매체 증서를 사가지고 1993년에 돈을 떼거리로 모을 계획을 하고 사느냐 말이요. 그 사람 정신 빠진 사람 아니에요. 달러는 왜 침대 밑에 집어넣고 삽니까? 예수님 올 때 뭐 달러 가지고 나가서 뭐 하려고 그래? 자, 이 행동을 보세요, 여러분. 다른 사람에게는 10월 28일 날 예수님 오신다고 떠버려 놓고는 자기는 그거 믿지 않고 돈 벌 생각만 하고 있단 말이에요. 남 욕할 것 없어요. 우리도 잘못하면 그렇게 되기 쉬워요. 예수님 재림하신다. 날마다 입으로는 말 잘하면서 실제 생활을 보면은 침대 밑에 달러 깔아놓고 사는 사람하고 비슷해. 그렇게 산단 말이에요. 여러분 중에 그런 사람이 있을까 저는 두려운 것입니다. 주님이 오실 날을 기다리고 그분을 만날 생각보다도 엉뚱한 생각 가지고 세상을 살기가 십중팔구란 말입니다. 여러분, 이런 분이 있으면 안 됩니다. 오늘 이 시간 성령께서 그러한 분이 계시면 새로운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성령의 감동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가 언제 오실지 모른다는 것을 늘 느끼면서 손에 등불을 들고 허리띠를 띠고 문 옆에서 기다리는 하인처럼 단정하게 생활할 수 있는 사람으로 바꾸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그렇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